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였으므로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부르되 그에게 오지 아니하고 또 다시 그에게 보내되 오지 아니하는지라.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에게 이르되 보라, 요압의 밭이 내 밭 근처에 있고 거기 보리가 있으니 가서 불을 지르라 하니라. 압살롬의 종들이 그 밭에 불을 질렀더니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하니 압살롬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일찍이 사람을 네게 보내 너를 이리로 오라고 청한 것은 내가 너를 왕께 보내 아뢰게 하기를 어찌하여 네가 그술에서 돌아오게 되었나이까. 이때까지 거기에 있는 것이 내게 나았으리이다 하려 함이로라. 이제는 네가 나로 하여금 왕의 얼굴을 볼 수 있게 하라. 내가 만일 죄가 있으면 왕이 나를 죽이시는 것이 옳으니라 하는지라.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할렐루야, 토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 말씀 큐티를 통해서 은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고향으로 돌아온 압살롬을 이 년 동안 만나주지 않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압살롬은 이제 꾀를 내어서 결국 아버지인 다윗을 만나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기지를 발휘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손에 넣은 이 압살롬의 모습은 세상에서는 환영받고 롤 모델로 삼을 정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모습은 결국 한계를 드러내게 됩니다. 이 새벽에 그 모습이 무엇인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압살롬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말씀에 보면요, 먼저 그의 외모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수려했는지 그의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잡을 데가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그와 견줄 만한 외모가 없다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왕족의 신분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장자인 암논이 제거된 상태이기에 그가 가장 강력한 왕위 계승자이기도 했습니다. 압살롬의 조건을 보면요, 세상적으로 바라볼 때 무엇 하나 부족한 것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기에 압살롬의 모습은 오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는 다윗에 이어 왕위에 오르지 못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 나열한 모습들은요, 모두가 다 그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환경과 조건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꼭 알아야 합니다. 나의 환경과 조건이 어떠하든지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그는 자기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또 겸손하게 나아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압살롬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주어진 조건을 더 믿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풍부한 소유와 화려한 외모를 쫓아 살아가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사람들은 이런 부귀와 외모까지 두루 갖추고 태어난 사람을 소위 금수저라고 부르며 그들을 부러워합니다. 또 요즘에는 개천에서 용이 못 난다고까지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외형적 부분이 그리고 세상적 성공을 거두는 것처럼 보여질지라도 결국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고 겸손하지 않는다면 결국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에 교만과 탐욕이 자리 잡게 된다면 결국 그 길은 패망의 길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남을 보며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목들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겸비한 마음가짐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 믿음의 모습이 깨어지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압살롬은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다윗이 만나주지 않자 이제 요압을 만나려고 합니다. 하지만 요압도 압살롬을 만나주지 않습니다. 그러자 압살롬은 요압의 밭에 불을 질러 수확을 앞둔 농작물을 다 태워버립니다. 결국 그의 뜻대로 요압을 만나게 되고 또 아버지인 다윗을 만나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모습이 추진력 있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런 자가 왕이 되면 나라가 번성하고 또 부흥하리라 라는 기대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그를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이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지 못하는 불신앙인의 모습으로 밖에 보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런 모습은요, 선왕인 사울 왕도 동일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신의 생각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자 자신이 제사를 지내는 불신앙의 모습을 그대로 답습하는 모습이 지금 이 압살롬에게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불신앙, 불신앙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으로 세우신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압살롬 역시도 사람이 보기에는 성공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 믿음에서 실패한 그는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물론 우리 모두에게는요, 이루고 싶은 개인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개인적인 목표가 아니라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해 주신 주님을 위해 살아가야 하며 또 모든 것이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인정하며 겸손하게 기다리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은요, 세상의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성공이 무엇보다 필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남서울비전교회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주님께 겸손히 도움을 구하며 함께 동행하는 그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